오늘 본문은 스데반 집사의 마지막 설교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37절에서 스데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 스데반 집사님 모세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그는 마치 하나님과 같은 선지자다. 주님을 대변하고 주님을 예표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선지자요 또 민족의 리더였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모세를 따르기보다 애굽을 그리워하고 우상 숭배하기를 더욱 즐거워하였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곧 그들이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욱 즐거워하고 우상의 길 따르기를 선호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40절과 41절에서 그들의 우상 숭배가 어디서부터 기인했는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든 광야의 금송아지, 그들의 조상들이 우상숭배를 시작한 그때부터 그들이 그 우상숭배의 길로 걸어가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그 길을 기뻐했습니다. 광야의 조상들이 만들었던 금송아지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여로보암 왕이 예루살렘을 대적하기 위해 베델과 단에 세웠던 금송아지로 다시 나타나게 되었고요. 우상숭배의 대물림이 된 것이죠. 신약의 성도들은 금송아지를 만들거나 금송아지를 섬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신약의 성도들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 금송아지가 살아 존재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이 앉으셔야 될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가 앉고자 하는 그 마음, 다시 말하면 이 황금송아지로 대변되는 우상숭배의 길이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곧게 나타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스데반 집사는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는 죄를 범했는데 오늘날 너희들도 그 죄를 똑같이 답습하고 있다라고 모여있는 이 무리들의 죄악을 섬세하게 아주 강력하게 고발하고 있는 것이죠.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우상 숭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방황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레위기를 통해 여호와를 예배할 수 있는 수많은 희생제사, 그 제도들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장소를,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셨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광야에서 쉬지 않고 끊임없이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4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일보다 하늘의 군대, 우상신들을 섬기는 일에 더욱 집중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다, 광야는 하나님 더 많이 알아가는 곳이다, 그분과 동행하는 곳이다 라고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은 하나님과 결혼해서 동행하는 결혼 생활이 아니라 지독한 별거의 시기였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라 우상 숭배였다라고 지금 스데반 집사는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direction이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순종하고 있는, 여전히 주님을 떠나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그들만의 모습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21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은 그들보다 더 엄청난 양의 정보, 예배에 관한 지식, 예배에 관한 그 예배 설교가 넘쳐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이런 채널도 생기더라고요. 잘잘법, 잘 믿고 잘 사는 법에 대한 신앙 채널입니다. 정말 박식하고 경건한 목사님들, 유명한 신학 교수님들이 나와서 신앙에 대하여서, 성경에 대하여서, 믿음과 예배에 대하여서, 우리 삶에 대하여서 잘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잘 예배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는가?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넘쳐나는 예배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대한 정보의 홍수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지독한 자기중심적 신앙을 벗어나고 있지 못하는 모습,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그 우상숭배의 길을 즐거워하며 그 길을 탐독하고 탐닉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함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약의 성도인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는지, 그 말씀 앞에 오늘 내가 바로 서 있는지, 정말 그 말씀에 생명을 걸고 있는지, 이 새벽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겸손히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는 이 성령의 조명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본문 51절에서 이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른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이 곧다는 것은 진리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스스로 옳다 여기며 자기 생각만 고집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생각이 제로입니다. 아무리 말씀이 선포돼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진리 안에 거하기를 기피하는 상태가 바로 이러한 상태인 것이죠. 성령을 거스르는 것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정말 큰 죄입니다. 성령은 신자가 끊임없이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것, 순종할 수 있는 것은 전부 성령님의 역사하심 때문이죠. 그런데 그 성령을 거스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과 똑같은 말입니다. 성령을 거스르는 그들의 삶이 어떤 모습으로까지 나타나게 되는지 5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던 자들, 목이 곧아서 성령을 거스르던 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박해했습니다. 말씀을 싫어하니까, 하나님을 싫어하니까 그 말씀 선포하는 자도 미워하는 것이죠. 광야의 조상들 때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선지자들을 미워했고 완전한 선지자, 진정한 선지자이신 예수님마저 로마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지금 스데반 집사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영, 성령을 거역하고 있다고 비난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의 죄악이 심판받을 것이다라고 무섭게 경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로마 군병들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입니까? 예, 맞습니다. 그들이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 장소에 그들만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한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말씀의 대언자들을 미워했고요, 핍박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거슬러서 우리가 불순종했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우리에게 주어진 그 섬김을 감당하지 못했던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우리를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속량하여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인간의 언어로는 다 담아낼 수 없는 이 신비가 복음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목이 곧은 백성이 아닌 겸손한 신자, 주님 앞에 부복하고 무릎 꿇어 엎드릴 수 있는 그 낮아짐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스데반 집사님은 이스라엘과 우리의 죄를 여과 없이 고발하고 있지만 이 말씀에, 이 선포에 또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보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의 신앙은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공공재이고 또한 교보재입니다. 공공재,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한 신앙입니다. 광야의 조상들이 행했던 이 죄악의 패턴, 우상숭배의 패턴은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왕정시대로, 또 신약의 교회까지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주님께 불충한 교회, 주님 앞에 삐뚤어진 신자, 믿음이 없는 자녀들, 진공 상태에서 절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조상들의 신앙이 대를 이어 그 후손들에게 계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공공재이면서 동시에 교보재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무언가를 보았고 길이 생겼고 그 길을 배워서 따라 걸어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광야의 조상들, 그 반면교사의 삶이 되지 않도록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세상과 사람과 교회와 우리 자녀들 앞에 우리의 신앙을 세워나가야 하겠습니다. 좋은 신앙을 보여줍시다. 아름답고 충성된 믿음을 보여줍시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교회, 그러한 가정, 그러한 우리 믿음을 세워가는 아름다운 순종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이 되어 우리 다음 세대는, 우리의 자녀들은 더 큰 믿음의 거목들이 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서 교훈을 얻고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뿌리 깊은 반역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잘못된 역사가 보여주는 모습 반대로만 가면 됩니다. 그렇죠? 그 반대의 길을 찾아 나아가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던 사람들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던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의 대언자 모세를 미워하고 박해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의 길을 떠나서 날마다 우리 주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분을 나의 구원자로, 나의 삶의 통치자로 인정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살아갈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3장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주님을 범사에 인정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 삶과 믿음의 좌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믿음의 경주를 달려갈 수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마십시오. 우리는 불완전한 존재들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죄악을 미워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미워하든 죄악을 미워하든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좋은 양약이 되어 우리 영혼을 부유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스데반 집사의 강력한 선포는 광야 이스라엘, 또 예수님을 핍박했던 초대교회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국한된 말씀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잠들어 있는 믿음을 흔들어 깨우시는 주님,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 우리 믿음을 깨뜨리시고 경종을 울리시는 이 말씀의 강력을 깊이 체험하시고 범사에 주님 인정하고 주님 말씀 가까이하며 살아가심으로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부요케 하심을 날마다 삶 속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누리고 남은 인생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신자, 우리 퀸즈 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강력한 설교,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이 얼마나 주님을 근심케 하는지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 그 죄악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날마다 에워싸고 감싸고 있음을 확신하오니 주여, 교만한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시고 우상숭배의 길, 불순종의 길에서 떠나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는 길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길로, 주님 원하시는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는 길로 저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